반등불도 밝혔구나. 다섯세 옷자나 들고 나보니 5월이라 단오날에 처녀 총각 한테 모아 추천놀이가 좋으시고. 자, 우리 각설이 고복순 여사 등장하세요. 아유. 여섯세 자나 들고 나보니 6월이라 유등날에 박주놀이가 좋으시. 자, 박수 한번 주세요. 7월이라 칠성날에 존칭녀가 좋으시고 여덟 배 팔자나 들고 나보니 8월이라 한가위에 보름달이 좋으시고 그 자나 한 장을 들고 나보니 9월이라 9일날에 국화추가 좋으시고 남았네 남았네 십자 한 장이 남았구나. 십리 백리 가는 길에 정든님을 만났구나. 어허 품바가 잘 떤다. 어허 품바가 잘 떤다. 자, 우리 고복순 여사님, 공옥진 여사님의 수제자로서 우리 요즘 보기 힘든 곱추춤과 병신춤의 대가로서 아주 저희 무대에서 열심히 이렇게 여러분들께 기쁨을 드리는 그런 분입니다. 아침에는 각설이 옷을 입고 하루 종일 기쁨을 드리고 이번에는 이제 본인이 무대에 있어서 멋진 무대를 열어주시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마이크 좀 싫어. 하고 그러냐. 자. 선생님, 아이고 우리 알콩달콩, 야 최고 최고 예술단. 박수 한번 우리 하태춘 단장님한테 박수 한번 쳐주시고, 자 우리 유진이 대표님 어디 있어? 유진이 대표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리고 우리 알콩달콩의 전속 5대 가수님들 박수 한번. 아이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인사하기 전에 음악을 틀면 안 되지. 염병하고 음악을 틀고 자빠졌어 정말. 아유, 그걸 하나 썩썩 못 맞추고 지랄이여. 그 내가 인사를 좀 하려고 했더니 저지랄하고 못 맞추니 말이여. 어? 자, 알콩달콩 예술단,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저는 아우, 회장님이 계셨네. 아이고, 그러게 머리가 내가 나쁘니까 내가 이짓거리 하고 자빠져 있지. 내가 공옥진 여사님의 딸년으로 내가 이 제자로 있기 자빠졌네. 아유, 회장님, 각이요, 각 동진 우리 회장, 알콩달콩 회장님한테 박수 한번 쳐주시고. 또 있어. 그렇게 하면 따지면. 자, 우리 여기 팬클럽 회장님한테 박수 한번. 우후, 우후. 예. 이렇게 인사를 하고 가야지. 자, 순탄하게 세상을 갈 수 있습니다. 자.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를 안 주니까 자, 음악이 나오나 마나.
자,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자.